농현입니다. 자, 요즘은 어, 맛깔 향에 대해서 좀 많은 이제 문의 전화가 들어와요. 자, 배 대표, 맛깔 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이렇게 많이 여쭤보는데, 음, 이거를 봐봐. 어, 일월, 이월이라고 대입을 해봅시다. 일월, 이월. 자, 일월, 이월은 다른 말로 아시아 억가리의 개념이죠. 자, 이때 어, 통상적으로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아시아 억가리가 달린다 이렇게 계산하면 한 동에 스무 개에서 서른 박스가 나옵니다. 자, 근데 알다시피 가장 이상적인 숫자는 자, 두 개에서 세 개, 다른 말로 열다섯에서 스무 박스, 이게 가장 좋은 숫자입니다. 자, 이 숫자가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낮을수록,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식물의 데미지를 많이 준다. 이렇게 쉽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 이월의 포인트는, 이 포인트는 말이에요. 자, 맛깔 향이 아니에요. 그리고 상품성이 아니라는 거지. 왜? 일, 이월은 자, 누가 뭐래도 희소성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자, 수량이 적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세는 형성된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삼월 달에 연속 착과가 될 수 있을까? 그거를 좀 더 더 고민하는 게 낫다는 거지. 자, 이 보는 시선, 이 관점에 따라 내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자, 순의 양을 줄여라. 일, 이월의 포인트는 순의 양을 줄이는 겁니다. 자, 이 해답은 열매입니다. 자, 물론 자, 물과 온도도 하나의 기준점은 맞지만, 자, 그래도 일단 열매가 있다 없다에 따라 식물의 형태가 바뀌니까 이해가 됩니까? 자, 그리고 서서히 뿌리를 늘려라. 자, 이걸 다른 말로 앞쪽으로 물을 빼내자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자, 이걸 물질 개선이라고 표현해요. 음. 자, 연속 착과의 계절은 삼월, 사월, 오월이죠. 자, 이때 연속 착과가 되는 이유가 뭔 것 같아요? 그 생각을 해봐요. 그 생각을. 그러면 이게 대입이 된대도, 자, 지금 만약에 일, 이월에 품질을 높여버리면, 품질 높이는 방법은 있지. 잎색을 올렸다 잎색을 빼면 되잖아. 그리고 자, 가리라든지 이런 걸 좀 더 많이 넣어가지고 뿌리를 잡으면 돼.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 어, 맛과 이 품질이 높아져. 근데 그렇게 해버리면, 그렇게 해버리면 연속 착과가 더 안 된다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러면 이월, 삼월의 포인트는 뭡니까? 이월, 삼월. 자, 이때는 다시 신초를 증가시켜야 돼. 이게 순의 양을 증가시킨다라는 표현보다 엄밀히 따지면 신초를 증가시킨다는 표현이 맞아. 자, 순의 양의 증가는 뭐 절간이 쭉쭉쭉 빠져도 이 순의 양은 금방, 어, 한방 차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런 개념보다는 자, 어, 이 곁가지를 좀 더 더 많이 만들면서 거기에 이제 꽃을 계속 물리게 한다. 그게 더 현명한 표현이다. 자, 이 해답은 뿌리입니다. 어, 어, 곁가지는 곧 신초는 곧 뿌리다. 이런, 어, 부분을 이해를 좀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음, 자, 여기 표현해놨네. 자, 굳이 일, 이월 열매의 품질을 높일 이유가 있느냐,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해놓은 겁니다. 자, 왜? 이때는 자동적으로 수량이 적어. 다른 말로 희소성의 법칙이 형성이 돼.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세가 형성이 된다. 자, 이렇게 보면 되고, 자, 그리고 식물에게 맛이란 알다시피 양분의 소모입니다. 자, 광합성이 되고 거기서 발생한 양분들이, 어, 뿌리 잎줄기로 가야 되는 양분들이 열매로 간다는 거지. 그렇게 되면 뿌리는 자동적으로 신장이 멈추는 거지. 자, 깔, 특히 깔은 말이에요. 식물 더 많이 약하게. 자, 깔을 높이기 위해서는 정말 잎색을 확확확 빼야 되거든요. 자, 잎색을 확확확 빼면 그만큼 광합성이 더 안 된다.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러면 어, 뿌리를 약하게 하는 게 뭐냐 이거지. 자, 이건 이씨 농도입니다. 이씨 농도. 우리가 어, 비료질을 할 때 저는 삼백에서 오백 그램을 좀 더 더 자주 주자라고 표현하는데, 만약에 이게 일, 이 킬로그램, 이, 삼 킬로그램 막 떠밀면 자, 이씨가 증가해서 뿌리가 상한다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자, 그리고 또 황동 이런 걸 좀 더 더 아, 뿌리가 적을 때, 물이 적을 때 이런 걸 간주하면 더 많이 상한다는 거지. 일월, 이월은 다들 알다시피 물을 그렇게 많이 안 줍니다. 폭발적으로 안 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때 어, 비료나 이런 걸 강하게 쓰면 뿌리가 상해. 이때 농약 간주하는 분도 계시죠? 똑같은 원리야. 똑같은 원리. 자, 그리고 양분 소모. 어, 끝내 이 뿌리를 약하게 만들면 끝내 이 연속 착과를 무너뜨린다. 이 양분 소모라는 건, 자, 뿌리 잎줄기가 있는데 이 삼각형의 밸런스에서 좀 더 더, 어, 열매에 치중을 해버리면 뿌리랑 잎줄기가 무너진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자, 그렇다면 음, 연속 착과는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이게 포인트죠. 자, 간단해. 신초를 계속 빼면 돼. 신초를 뺀다의 다른 말은 뿌리를 계속 빼준다는 개념이니까. 자, 그리고 신초가 빠지고 이제 꾸준히 꽃이 오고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린다는 거지. 그리고 적정 착과, 어, 적과를 꾸준히 해준다는 거지. 이게 포인트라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음. 이거를 농민들이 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야 저는 지금 이 타이밍에 일월, 이월에 굳이 많이 주려고 안 갑니다. 이때 그냥 물만 앞뒤로 흔들어가 뿌리만 빼주면 돼. 우리가 퇴비 기비를 넣었잖아. 넣었기 때문에 충분히 어, 뿌리만 좀 더 더 만들어주면 돼. 이해가 됩니까? 자, 제가 눈에 얘기하죠. <laughs> 일월 어, 말부터 이월 초에 이제 뿌리를 뺀다고 그렇게 했다고 이월 십일에서 이십일 사이에 골무를 주기 시작한다고. 왜? 왜? 뿌리가 있어야지 폭발적으로 이 삼, 사, 오월 밀고 갈 수 있다. 이게 포인트니까. 자, 정말 보는 시선을, 관점을 좀, 음, 더 많이 생각해 봐봐요. 그냥 단순히 딱 하나에 꽂히지 말고 이러면 안 돼. 전체를 다 봐야 돼. 어? 아, 이월 달에 결과물, 그리고 삼월, 사월, 오월 달에 이 결과물들이 어떻게 나느냐. 결과물은 간단해. 수량과 고미단가고, 그리고 이제 연속이 되냐 안 되냐. 이게 우리가 보는 결과물이다. 이해가 됩니까? 자, 저는 정말 선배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제 후배들, 그리고 이 업을 선택하는 모든 분들, 그리고 특히나 제 후배들, 그런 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 그게 제가 이렇게 흘러가는 하나의 이유입니다. 요새는 이 손목이 <laughs> 아우 쉽지가 않아요. 이게 유튜브 때문에 가는 것 같아. 하루에 한두 시간을 전화기를 들고 다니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하, 이게 쉽지가 않네요. 자, 이상입니다.